할렐루야. 6월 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함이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일터 가운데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무엘하 24장 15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다윗의 범죄로 인해서 전염병으로 7만 명이 죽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 심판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16절에 보니까 이제 수도 예루살렘을 향하여 백성을 멸하는 천사가 손을 들어서 집행하고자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를 멈추게 하시고 그 멸하는 손을 거두게 하십니다. 재앙이 그치게 되었습니다. 자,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네, 이후에 나오는 17절부터 25절까지는 재앙이 그치게 되는 그 과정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그 시작은 다윗의 진정 어린 회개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자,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네, 이러한 다윗의 회개 기도에 하나님께서 선지자 갓을 통해서 다윗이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게 되었고요. 다윗은 그대로 순종합니다. 아라우나는 다윗 왕이 자신의 집 타작마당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재앙을 그치게 하고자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소를 번제물로, 그리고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의 멍에는 땔감으로 모두 드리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다윗은 은 50세겔의 값을 다 치르고 사서 여호와를 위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또 화목제를 드리고 그 땅에 내리는 재앙에 대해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재앙이 멈추게 하셨죠.
오늘 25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돌이킬 때 회복시켜 주시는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범죄에는 징계하시고 회개하는 이에게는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다윗의 범죄에 징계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통회하고 진심 어리게 회개하였을 때 다시금 재앙이 멈추게 하셨던 것이죠. 우리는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잘 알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나오지요. 그가 아버지를 떠나서 먼 나라에서 모든 것을 탕진하면서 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극심한 고통의 경험을 하게 되었을 때 다시금 아버지의 집을 찾아오지요. 진심으로 회개했습니다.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고 말입니다. 그때 다시금 아들의 지위를 아버지는 회복하게 해 주셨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악된 어떤 일이 생각났을 때, 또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로서 생각되는 일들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을 때 다윗과 같이 진심으로 하나님께 회개하여야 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통회하고 진심으로 회개하는 것을 받아주십니다. 그리고 다시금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드린 번제와 화목제는 속죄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은 사실 삶과 죽음의 경계선에 위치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용서와 회복의 은혜가 나타났습니다. 이후에 이 자리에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용서와 회복의 은혜가 있는 곳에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엄하신 두려우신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진심으로 회개하는 자에게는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죄에서 떠나고 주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 가운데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복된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죄를 지었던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오고 진심 어린 회개를 통하여 그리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한 모든 재앙에서 아버지 하나님 구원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심령도 죄악을 졌을 때 다윗과 같이 회개하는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 모든 어둠의 그림자들이 다 사라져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회복되는 은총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해주시고 또한 자비하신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발걸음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주님, 저희들로 하여금 세상의 죄악과 유혹에 결코 빠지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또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